18번 문제. 부동산 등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. 유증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는 상속 등기를 거치지 않으면 유증자로부터 직접 수증자 명의로 신청할 수 없다. 2번. 유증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이 상속인의 유류분을 침해하는 내용인 경우에는 등기관은 이를 수리할 수 없다. 3번. 상속재산분할 심판에 따른 상속인의 소유권 이전 등기는 법정 상속분에 따른 상속등기를 거치지 않으면 할 수 없다. 4번. 상속등기 경료 전에 상속재산분할 협의에 따라 상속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등기원인일자는 협의분할일로 한다. 5번. 권리의 변경 등기는 그 등기로 등기상 이해관계 있는 제3자의 권리가 침해되는 경우 그 제3자의 승낙 또는 이에 대항할 수 있는 재판이 있음을 증명하는 정보의 제공이 없으면 부기 등기로 할 수 없다. 정답은 5번입니다. 이 문제에 맞추셨나요? 자세한 해설이 궁금하다면 본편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. 공부 루틴은 채널긹.